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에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요한계시록 일 장 십육 절. 아멘. 샬롬. 저희 베나섬예담 선교는 베풀고 나누고 섬기는 자비량 섬김 사역으로서 모바일 미디어를 이용한 복음 전파를 목적으로 말씀, 사진 이미지, 동영상 카드 크리에이터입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자청하여 섬겨오는 티브 조슈아 선지자님의 스코원 열방교회의 축사 치유, 병 고침 등을 위한 방문자와 함께 방문자 파송사역과 국내외 귀한 복음 설교와 성령사역 활동은 저희 베나섬예담 선교의 이백구십만 블로그로 유튜브와 함께 기능성 홍보용 도구 제작 무료 게재로 섬기는 영, 혼, 육의 질병과 기름 부음과 치유, 축사 등 병 고침 어시스트맨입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